바라며 그분 말씀에 희망을 두네.
주님께는 자애가 있고 풍요로운 구원이 있네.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불행하여라. 바로 너희 조상들이 죽인 예언자들의 무덤을 너희가 만들기 때문이다. 이렇게 너희 조상들은 예언자들을 죽이고 너희는 그들의 무덤을 만들고 있으니 조상들이 저지른 소행을 너희가 증언하고 또 동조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의 지혜도 내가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낼 터인데 그들은 이들 가운데에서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박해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니 세상 창조 이래 쏟아진 모든 예언자의 피에 대한 책임을 이 세대가 져야 할 것이다. 아벨의 피부터 제단과 성소 사이에 죽어간 즈가리야의 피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해야 할 것이다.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세대가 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불행하여라 너희 율법 교사들아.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치워버리고서 너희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는 이들도 막아버렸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 집을 나오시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독한 앙심을 품고 많은 질문으로 그분을 몰아대기 시작하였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그분을 옭아매려고 노렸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밥상머리에서 야단치면 기분이 어때요? 안 좋죠, 그죠? 개도 밥 먹을 땐 안 건드리는데 어떤 바리사이 집에 예수님이 초대받아 가셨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미리 손을 안 씻고 음식을 먹다가 바리사이들이 이렇게 본 겁니다. 저 사람은 율법에 따라서 손도 안 씻고 음식을 먹네 이러고 이제 찌릿하고 이제 눈치를 좀 주니까 예수님이 거기에서 울컥해가지고 너희들은 겉은 깨끗하게 씻지만 속은 더러운 그런 족속들이다라고 막 바리사이들을 막 야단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율법학자들이 선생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 율법학자들도 모욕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저주받아라 그러면서 이제 오늘 말씀이 나오는 <laughs> 겁니다. 너희들은 예언자들을 죽여놓고 그 사람들의 무덤을 써서 너희들이 죽여놓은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 좀 예수님이 뭐라 그러죠? 이거 흥분하는 거를 upset된 거죠, 약간. 그죠? 근데 예수님이 왜 이랬을까? 마지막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타볼산에, 아니 타볼산이 아니라 그 어디죠?
피땀을 흘리신 곳이 겟세마니 가서 그러잖아요. 아버지, 이 잔을 거두어 주십시오. 하지만 제 뜻대로 말고 아버지 뜻대로 하십시오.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하잖아요. 이 모든 게 싫은 겁니다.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오늘 앙심을 품고 질문으로 옭아매려고 하고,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건드릴까 생각하고, 그래서 너무 편할 때가 언제냐면 그 나자로와 마리아와 마르타 같은 사람들이 집에 모셔가지고 진짜 온 마음으로 집에만 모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전인격을 자기가 받아들이려고 할 때 예수님이 너무 편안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람도 자기를 받아들여주는 곳에는 편안하고 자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긴장하게 하는 데 가서는 움츠려드는 것처럼 예수님도 하느님이면서도 사람이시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시간은 계속 다가오죠. <clears throat> 그런 마음이 지난주 일요일도 있었거든요. 8시 미사 해야 되는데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 생각과 몸이 이제 따로 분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내 가슴에 손을 아까 얹고 힘들지 <laughs> 힘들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라 그래야 될까, 그 개신교 신자들은 하느님을 믿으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이런 의식이 강하잖아요. 근데 요즘에 제 생각은 왜 나는 하느님을 믿는데, 내 평생을 바쳐서 하느님을 섬기는데 왜 든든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거는 이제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엄마가 돌아가시고 위장이 <clears throat> 정말 상해가지고 한 달 만에 10kg가 싹 빠졌었거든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어린애가 위장병을 계속 앓았던 거예요. 이제 새엄마는 친엄마 같지 않으니까 이제 내가 새엄마한테 내 사정을 얘기를 잘 못했던 거고 케어를 못해서 계속 그걸 달고 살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열심히 성당 다니고 <laughs> 신앙생활을 하면서 심리적으로 안정이 오니까 이 속도 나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한테 그랬던 것 같아요. 기도했더니만 위장병이 나았다, 이런 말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런 단계, 그러니까 하느님을 믿고 의탁해서 나에게 조금 뭔가 이상한 반응이 오고 이상한 기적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느낌이 오는 단계가 있죠. 근데 그 단계는 내가 어릴 적의 단계였고, 삶을 살아가면서 수도 생활하면서 또 사제의 삶을 살면서 조금 조금 더 이제 깊이를 더해가니까 이런 가벼운 터치는 이제 안 먹히는 겁니다. 뭐가 먹히냐? 예수님처럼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시달리고 자기 능력의 한계에서 막 피땀 흘리면서 그런 과정을 내가 지금 겪는 겁니다.
하느님을 믿어서 든든하다라는 그것은 그냥 1차원적으로 주님을 믿으니까 아무 걱정 근심이 없네, 이 단계는 아주 낮은 단계고, 그 다음 단계는 예수님이 겪으셨던 심리적인 혼란들, 그 때문에 겪으셨던 여러 가지 피땀 흘리는 그 스트레스들, 이런 것들마저도 봉헌해가면서 나의 보속으로 주님께 드리는 살아있는 기도로 드리면서 이 과정들을 겪어나가는, 그래서 진짜 어른이 돼가고 진짜 성화가 돼가는 과정들을 나는 겪고 있고 예수님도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아닐까. 그러니 예수 믿어서 모든 게 다 해결되더라라는 거는 처음 믿을 때고, 처음에 세례받고 성수 얹고 세상이 환해 보일 때 그때고, 그 다음 단계들은 또박또박 우리가 걸어가야 될 아픔들을 살아야 된다. 그리고 그 아픔들이 그 어떤 기도보다도, 중얼거리는 기도문보다도 훨씬 더 주님께 진실되고 간절하게 바쳐드리는 거고, 그걸 통해서 나도 신적인 섭리들을, 내 인생의 도리들을 깨달아가면서 버텨가고, 뭔가 다른 사람이 나와 똑같은 입장에 있을 때 그 상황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런 그릇이 돼가는 거다. 오늘 예수님께서 굳이 밥 먹다가 밥상머리에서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을 야단치신 이유, 그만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 거다. 이 사람들한테 계속 공격을 받으니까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고 사랑하고 용서해줘야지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런 서러움이 있었다. 여러분들도 밥상머리에서 가족들한테 잔소리 안 하고 싶은데 그동안 이 예민하고 뭐라 그럴까 감수성 많은 여성의 마음들을 남편이 몰라주고 자녀들이 몰라줘서 쌓이고 쌓여서 털어놓은 거다. 예수님만 믿으면 가정이 화목하고 여러분들도 식구들한테 사랑으로 잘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내 심리적인 한계 상황들, 감수성의 한계 상황들, 그리고 내가 겪었던 내 성격 형성의 모자람들까지도 내가 쥐고 최선을 다해서 또 반성하고 또 노력하고 또 애써갈 때 그것이 우리가 바치는 가장 살아있는 주님께 드리는 기도고, 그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조금씩 조금씩 성숙시켜 주시고 성화시켜 주시더라.
봉헌성가 511번입니다.